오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상 3장과 4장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3장과 4장의 말씀인데요. 솔로몬이 3장과 4장은 솔로몬이 기브온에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응답하는 사건과 그리고 이후 솔로몬이 지혜를 바탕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하며 훌륭한 재판을 하고 성전 건축의 기초를 다지며 부와 영광을 누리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우리 3장과 4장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장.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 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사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사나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제4장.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랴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랴는 지방관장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제사장이니 왕의 벗이요 아히살은 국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노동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에 12지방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벤후리요 마가스와 사알빔과 벳세메스와 엘론 벳 하난에는 벤데겔이요 아룹봇에는 벤 헤셋이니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밧 돌 높은 땅 온 지방에는 벤 아비나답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스안 온 땅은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가 맡았으니 벳스안에서부터 아벨 므홀라에 이르고 욕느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르앗 라못에는 벤게벨이니 그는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 땅의 성벽과 놋빗장 있는 60개의 큰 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잇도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납달리에는 아히마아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 아롯에는 후새의 아들 바아나요 잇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므이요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 길르앗 땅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 땅에서는 그 한 사람만 지방관장이 되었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게 되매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굽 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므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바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고르요 굵은 밀가루가 60고르요 살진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 외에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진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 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사까지 모두 그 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리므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요 마병이 12,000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준마에게 먹일 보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음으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언 3,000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1,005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이더라.
네, 우리 3장과 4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항상 선택이라는 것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선택 속에서 또 선택이라는 것의 의미는 사실은 무엇을 택하는 것 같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무언가를 끊임없이 포기하는 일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선택이라는 것의 중요한 것은 우선순위가 되어집니다. 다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계속해서 고민해야 되고 그 가운데 무엇인가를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내 인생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잣대가 되어지기도 합니다. 물질이 중요한 사람들은 물질을 우선순위로 삼을 수밖에 없고, 명예가 중요한 사람들은 명예를 우선순위로 삼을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오늘 사실은 이제 솔로몬이 어떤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것이 좀 명확하게 드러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열왕기상 3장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3장 5절 말씀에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제 무언가를 주어지게 되는데 너가 원하는 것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솔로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묻는 질문이기도 하죠. 이제 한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되었고 그 왕으로서 많은 것을 이제 누리게 되어졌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실 것, 그리고 하나님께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드러내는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에 대한 그 솔로몬의 선택을 볼 텐데요. 선택을 함에 있어서 무엇을 선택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선택했느냐에 대한 부분을 좀 집중해서 말씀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5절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뭘 줄까라고 물어보는 장면이 등장하면서 6절에 이제 그 대답이 나와야 되는데 좀 독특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아멘. 뭐 원하니? 그러면 뭐 주세요 라고 하는 게 당연한 일일 텐데 놀라운 것은 솔로몬이 무엇을 원하느냐에 대한 것을 말하기 전에 먼저 고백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잘 살아온 것이 모두 누구의 은혜 때문이었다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한다는 것에 대한 문제, 우선순위의 출발점이 어디 있느냐에 대한 것을 볼 때 솔로몬을 통해서 보는 것은 우리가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과 욕망과 연결되어져 있지만 성경적인 원리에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우선순위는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데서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그 다음 스텝으로 우리가 우리 인생이 나아갈 수 있는 거죠. 그냥 나에게 초점이 맞춰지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면 그것이 좋은 거지 나쁜 거지도 모르고 구하게 되어지지만 우리가 항상 주님의 은혜를 먼저 기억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리에게 진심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는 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이야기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어린아이와 같아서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요. 이것은 그가 나이가 어리라는 뜻이 아니라 어린아이라고 하는 것은 미성숙한 그리고 한계가 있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로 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비록 왕이지만 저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모자른 것이 있고 저에게는 연약한 것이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 앞에 우리가 연약함을 알고 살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보게 되어지죠. 그러면서 그가 구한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무엇을 구했죠? 지혜를 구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혜를 구하는 이유를 3장 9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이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해요.
이스라엘의 왕은 표면적으로 솔로몬이었기 때문에 나의 백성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솔로몬의 마음속의 고백은 주의 이 많은 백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 솔로몬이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은 뭐냐면 이 왕권이라고 하는 것이 나에게 특권이라는 것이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는 단순히 내가 똑똑하기 위해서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이 맡기신 자리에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구한 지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우선순위가 어떻게 정해지느냐? 가장 먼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데서 정해집니다. 또 내가 연약함을 아는 데서 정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어디에 보내셨고 어떻게 쓰시려고 보내셨는지를 잘 아는 데서 구해진다는 것이죠. 그러니 결국 이 우선순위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축복받는 길로 나아가는 이 역사는 어떻게 진행되어지느냐? 우리가 항상 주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항상 나는 주님 앞에 연약한 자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나의 삶을 어떻게 쓰실지, 또 오늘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묻는 가운데에 내가 지금 서 있는 자리를 알게 될 때 우리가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우선순위를 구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의 성경의 말씀은 그 말씀이 어디로 이어지느냐? 열왕기상 3장 10절로의 말씀으로 이어지는데요. 우리 3장 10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아멘. 이런 성경적인 우선순위는 결국 누구를 기쁘시게 한다고 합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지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기쁨이 어디로 또 이어지냐면 오늘 이어지는 12절과 13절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구하지 아니한 복까지도 부와 영광도 더해 주셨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말씀 들으니까 우리 잘 아는 마태복음 말씀이 떠오르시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어지고 주님의 뜻을 구하게 되어지고 주님의 뜻 앞에 서게 되어진다면 두려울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고 또 우리가 구하지 않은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내가 구하는 것이 나의 욕심인가? 혹은 내가 구하는 것의 시작이 내가 원하는 것에서인가를 좀 다듬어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구하는 기도의 자리가 주님, 주님께서 나를 부르셨으니 주님이 쓰시고자 하는 것에 써주시옵소서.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모자른 부분들, 연약한 부분들은 주님께서 부어주실 줄 믿고 구하는 가운데 주님의 놀랍게 일하시는 것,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누리는 삶이야말로 정말로 축복된 삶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그러한 축복의 삶을 누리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자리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시고 주님 앞에 구하는 겸손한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한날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기도합니다.